아침에 나와서 방송만 여기 차에서 한다고. 그래야 내가 밖에 놀러 나갔을 때, 차 타고 놀러 나갔을 때 방송을 할 수가 있죠. 제리 나도 주라고? 절대 그런 거. 이거 1인분이 1인분. 내가 2인분이면 나눠주는데 이거 1인분이라고. 잘라, 잘라. 이건 낚싯줄로 잘라야 잘 잘라지는데, 계란은. 좋았어. 계란이 여기서 촉촉하게 물을 머금어서 맛있어졌어. 김지정. 맛이 궁금하다고? 그럼 먹어봐야 알지. 안 먹어보면 맛을 몰라. 양배추하고 호박하고 고기까지 올려서 한 입. 주르. 김치도 한 입.